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믿고 우리 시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믿고 시편 십칠 편 십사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편 십칠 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자, 우리 전후좌우 계신 분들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축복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여러분들도 어느 곳이 가나 사랑받고 축복받는 믿음의 인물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오늘 시편 십칠 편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순간이 백년을 이긴다. 자, 순간이 백년을 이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삶을 보면 말이죠. 뭐 능력이 있으면 부지런히 일을, 일을 해서 결혼도 하죠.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부지런히 일해서 뭐 아이들 잘 양육하고 뭐 이 가정도 세우고 말이죠. 또 아이들 말이죠, 시집장가도 보내고 그렇게도 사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이죠, 성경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렇게 백 년을 살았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면 그 인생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말이죠, 그러한 인생 하나님 없이 그렇게 백 년을 살았다고 하더라도 어느 누군가 만약에 말이죠, 그렇게 비록 못 살다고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말이죠, 그 믿음, 하나님 없이 백 년을 산 가정 개인보다도 훨씬 의미 있고 하나님께서 인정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이죠, 이 다윗이 말이죠 하는 얘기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시편 여기 십칠 편 본문 조금 전에 읽어드렸는데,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이니이다. 여러분요, 이거는 보통 사람들의 삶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얘기를, 이, 이, 이 시편 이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보통 사람들 말이야 열심히 일해서 재산 불려가지고 가정 뭐 자녀들 잘 양육시키고 말이죠. 이렇게 가정 세우는 게 뭐가 나쁜 일이냐 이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 다윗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요, 나는 그 사람들에게 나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난 그 사람들을 같지 않게 그렇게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다윗이 십오 절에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없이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가정을 세우고 말에 결혼도 하고 자녀를 잘 양육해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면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예? 아니 보통 사람들요 다 그렇게 살잖아요. 아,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서 돈 벌어서 말이야 직장도 잡고 애들 잘 취직 보내고 말이야 가정을 버릇하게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의 삶이에요. 근데 다윗이 하는 얘기는요, 그 안에 하나님이 없다면 그렇게 백 년을 산들 난 그렇게 살지 않다, 않, 않겠다는 거예요. 난 그런 사람을 떠나서, 떠나서 나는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겠다고 여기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순간이 하나님 없이 산 백 년보다 훨씬 낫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딱 시작하려고 말이죠. 정말 이 현실을 보니까 현실이 그야말로 영혼도 안 되고 범사도 안 되고 강건치 못한 사람들이 완전히 수두룩이야. 가는 곳마다 문제 때문에 호덕이 말이야 고생하는 사람이 어디 한둘이래야죠. 예? 얼마나 예수님이 말이죠 인간의 모습으로 공생애를 시작할 때 그런 인간의 적나라한 현실을 봤을 때 얼마나 말이야 힘이 들고 예를 들어 절망적인 그런 생각도 뭐 안 들었겠습니까? 예? 그런 현실을 막딱 두드려 이게 맞닥뜨려서 말이죠. 예수님께서 가는 것보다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셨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 당시 수많은 병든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말이죠, 나병 환자를 치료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데 한번 여러분 한번 따져봅시다. 이 나병 환자가 말이죠, 만약에 이 나병 환자를 그, 그 당시에 치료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전염병이 있고 그러니까 다 이 가족들을 떠나고 사회들을 이, 이, 아는 사람을 떠나서 마을 변두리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나병 환자를 의술을 발전시켜서 말이죠, 만약 고치게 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의술을 발전하려고 발전시키려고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도 나병 환자는 이제 거의 뭐 완치가 되고 그렇지만 그 당시는요, 예를 들자면 말이죠, 그 당시에 나병 환자를 사람이 말이죠 기술을 의술을 발전시켜서 나병 환자를 고칠 수 있도록 의술을 발전시킨다고 한다면 그게 십 년이 걸리는지 이십 년이 걸리는지 백 년이 걸리는지 이백 년이 걸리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게 그 당시에. 예? 백 년이 걸려도 나병 의술을 고치지 못했을 거예요. 그 당시에 의술로는요.
여러분요, 사람이 그렇게 수많은 인력을 투자해서, 예, 기술을 투자하고 연구를 해도, 아, 백 년 동안을 말이에요, 연구를 해도 나병 못 고쳤습니다. 그 당시에. 아, 그런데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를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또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서 일방적으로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신 걸 보라 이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그 순간이 여러분요, 나병 환자 백 년 동안 말이야 의술을 발전시켜도 고치지 못할 그 나병 환자를 고치는 걸 보라 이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이해가 되시죠? 믿음이 그렇게 위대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의 그 순간으로 예수님께서 외친 그 한마디가 여러분 백 년 세월을 이기고 그 나병 환자를 치료하는 걸 보라 이거예요. 믿는 순간이 여러분 인간의 백 년 세월보다 낫다는 사실 성경에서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등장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병으로 고통당했으니 여러분, 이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보십시오. 삼십팔 년 된 병자 삼십팔 년 동안 못 고쳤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요, 앞으로도 백 년 동안 의술이 발전했고 이 사람을 고칠 수 있다? 못 고칠 거예요. 못 고칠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을 평생 고치지를 못하고 살아야 되는 판인데 여러분요, 이러한 사람에게 말이죠, 예수님께서 말이죠, 그분을 만나주시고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말이죠, 병자를 치료해 주는 걸 보라 이거예요. 예수님의 믿음의 말씀 한마디 또는 삼십팔 년 된 병자 믿음을 보시고 그 순간적으로 삼십팔 년 동안 고통을 당한 그 사람을 치료하는 걸 봐라 이거예요. 믿음이 백 년 세월을 말이죠 이기고 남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게 이해가 되시죠? 예? 여러분, 삼십팔 년 된 병자 앞으로 이 의술을 인간적으로 고치기 위해서 의술을 발전시킨다? 백 년이 넘도록 해도 이 사람 못 고칠 거예요. 여러분요, 그런 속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의 말씀 한마디로 말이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어나 걷게 하는 걸 보라 이거예요. 믿음이 이렇게 말이죠, 백 년 세월을 이기고도 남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군대 구시, 어, 군대 귀신 들린 자 치유하는 걸 보십시오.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는 의술을 잘 모르겠지만 군대 이렇게 귀신 들린 자들은 병원에 가도 고치기 어렵다래요. 다른 병들은 뭐 이렇게 치료가 좀 되는 모양. 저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귀신 들린 자들은요, 정말 정신병 약 먹어봐도 고치기 어렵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그냥 격리시키는 정도지요. 이거는 영적인 병이기 때문에 이게 인간의 의술로 고치지를 못합니다. 여러분요, 인간의 의술로도 고치지 못해서 군대 귀신 들린 자라든가 귀신 들린 자는요, 그때나 지금이나 수천 년 세월이 지났는데도 못 고친다니까요. 못 고친다니까. 수천 년 동안 못 고쳤던 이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의 믿음의 말씀 한마디로 말이야 고치는 걸 보라 이거예요.
믿음이 이렇게 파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요. 믿음이 수천 년도 고치지 못한 그런 인간 의술로서 고치지 못한 병도요, 수천 년 못 고치는 그런 병들도 믿음의 말씀 한마디로 말이죠, 자유케 하는 걸 보라 이거예요. 아, 군대 귀신들을 이제 만났다는 거 아니에요. 그 나가라 할 때니 그 안에는 귀신이 말이죠. 아이고 예수님, 우리를 저 돼지떼에게 보내달라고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가라 말이지. 그 돼지떼가 말이죠, 이천 마리나 돼지, 돼지떼가 말이죠, 갈릴리 호숫가에 가서 빠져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돼지 이천 마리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돼지 한 마리 가격이 얼마? 제가 옛날에 해보니까 오십만 원이래. 그러면 오, 이십, 십억이야, 십억. 십억이라는 돈을 날리면서도 말하고 군대 귀신을 자 자유케 합시다. 예수님은요. 그 일이 있고 나서 말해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다 자기 동네에서 떠나라고 그랬어요. 자기 재산들도 말이죠, 마이너스 될까봐. 어쨌든 간에 말이죠, 이렇게 귀신 한 마리 들린 것도 이렇게 말이죠, 인간 의술로도 자유케 하는 게 불가능한데 군대 귀신 들린 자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말이죠, 자유케 하는 걸 보라 이게요. 인간의 의술 수천 년도 해결하지 못하는 거를요, 믿음의 말씀 한마디로 날리는 걸 보라 이게요. 여러분, 이렇게 수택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도 수십 년 동안 세월 동안 말이야 해결하지 못한 문제라든가 가정 문제나 삶의 모임의 문제, 어떤 뭐 건강의 문제라든가 영적으로 눌린 모든 문제도 여러분이 말이죠, 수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하고 앞으로도 백 년일 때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있더라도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파워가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괜히 믿음 믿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여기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 열두의 혈루증을 앓려서 말이죠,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렇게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치료를 못 받은 거예요. 있는 재산도 다 탕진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병이 더 심해졌다는 거예요. 이러니 말이죠, 이 여인을 어떻게 고칠 수가 있겠느냐. 이 여인을 의술로 말이죠, 한번 고쳐보자 해서 의술을 발전시킨다고 한다면 일 년이 걸리겠습니까? 십 년이 걸리겠습니까? 여러분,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을 못 고쳤는데 의술 말이죠, 오십 년, 백 년에도 고치기 어려울걸요. 여러분, 인간의 의술로도 백 년 동안 고치지 못할 열두 해 앓는 혈루증으로 고생하는 그 여인, 그 여인이 말이죠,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나왔더니 사람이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말이죠, 사람의 틈을 쫓아가서 아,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내가 낫지 않겠냐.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가에 댔더니 말이죠, 아, 예수님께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 병을 치료해 주셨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의술 상황으로 봤을 때 이 여인은 열두의 혈루증 오십 년 동안 의술을 발전해도 백 년 동안 의술을 발전해도 그거 고치기 어려워요, 그 당시에 의술로는. 그런데 그 여인의 그 질병을 말이죠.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그 자리에 치료해 주시는 걸 보라 이거예요. 이 믿음이야 말이야. 믿는 그 순간이 말이야. 백년의 세월을 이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더 기가 막힌 일이 나옵니다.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현장에 나타나죠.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났어요. 게임 끝난 거죠. 만약에 말이죠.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살리려고 말이죠. 온갖 의술을 다 발전시켜서 한번 해본다고 해봅시다. 그거요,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말이야 살리려고 의술을 개발을 시키고 말이야 발전시킨다고 생각해보죠. 그 의술 일 년 연구해서 되겠습니까? 십 년 연구해서, 백 년 연구해서, 천 년 연구해서 여러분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사람을 어떤 의술이 살립니까? 불가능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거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게. 믿음을 확인하고 나서 그 자리에서 말이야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살리는 걸 봐라 이거예요. 아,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의술을 발전시켜서 수천 년 연구한들 그 사람을 살리겠느냐 이게요. 그러나 예수님의 믿음의 말씀 한마디로 다시 말이죠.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난 나사로를 살리는 걸 보라 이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매일 듣던 얘기인데 뭐 감이 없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믿음의 순간이 백 년 아니라 수천 년의 세월을 이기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파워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천구백팔십사 년도인가요? 어느 날 텔레비를 보니까 그 현대, 그 현대그룹의 고 정주영 회장. 참 그분이 그때 그 우리 서해안 간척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근데 건축 사업을 하니까 양쪽에서 다 이렇게 그 쑥 들어간 데서 양쪽에서 다 이제 흙으로 이렇게 매립을 하면서 이제 접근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이게 텔레비를 보니까 한 백 미터 되는 것 같아요. 백 미터만 남았어요. 그런데 그 백 미터가 남은 속에서 계속 양쪽에서 트럭이 와서 어마어마한 돌을 쏟아붓는데요. 그 물살이가 당연하지 못하고 다 떠내려가더라고. 다 떠내려가더라고. 마지막 백 미터를 남아갖고 이것만 딱 연결을 시키면 간척사업 중요한 부분이 끝나는데 그걸 못하더라고요. 물살이 얼마나 센지요. 이따만 지체만한 돌을 갖다 집어넣어도요. 그거 메우지 못하더라고요. 야, 그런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연배도 뭐 저보다 이렇게 위 분들이 많이 있으셔갖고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정주영 공법.
예, 정주영 전 이거 저, 고, 저, 고 정주영 회장이 그거 그거 유조선 딱 데리고 오더니 말이죠. 유조, 유조선 안에 물을 딱 채우더라고. 그리고 딱 가라앉히더라고. 그러니까 유속이 느질해진 거야. 그때 양쪽에서 말이죠. 돌 때려붓고 그 매립합시다. 예? 전혀 이거를 말이죠. 사람이 연구하고 뭐 하려고 뭐 기계공학적으로 뭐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말이죠. 이 고 정주영 회장의 그 기가 막힌 지혜를 하나로 말이죠. 그거요. 유조선 백 미터가 넘는 유조선을 딱 그 부분에 갖다 놓고 물 때려놓더니 딱 가라앉히더라고. 유속이 잠잠해지죠. 그리고 딱 매립하고 나서 그 유조선에서 물 딱 빼니까 말이야. 딱 배가 떠오를 거 아니에요. 딱 하니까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이 지혜, 이 지혜, 이 지혜. 여러분요, 전 텔레 보면서 야, 역시 기업을 일으키는 양반이 다르긴 다르더라. 다르긴 다르더라. 정정명령, 저, 저, 고 정주영 회장 같은 분이 그렇게 세상적으로 공부를 많이 안 했다고 그래요. 뭐 초등학교 나오셨나? 근데 워낙 이 지혜가 좋고 또 그 외에 많은 연구를 하시겠죠. 학교를 안 다녀도. 그 지혜 하나로 말이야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그거를 뭐 순식간에 그냥 해결해 버립시다요. 여러분요, 모세가 말이죠. 출애굽을 해서 맞닥뜨린 게 홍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그냥 나오고 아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아유 그렇게 됐나. 여러분요 그거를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요 아, 모세가 말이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해서 딱 나왔더니 맞닥뜨린 게 홍해입니다. 홍해를 어떻게 가릅니까? 여러분요 홍해를 가른다고 또 한번 생각해보세요. 야 이게 역학적으로 어, 다리를 좀 놓고 이거를 그 저기 양쪽에 말이죠 담을 좀 쌓아야 되고 뭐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요 기술적으로 생각을 하고 핫대고 하면 그 수많은 인력, 수많은 세월 어 하고 상차 말이야 그게 일, 이 년 갖고 될 문제겠냐 이게요. 수십 년 세월도, 세월을 투자해도 그것도 해결될 수 없는 문제 아니겠느냐 이게요. 아 그런데 말이죠 모세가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야 별거 아니다. 너 지팡이 들고 그 홍해를 가르쳐서 말이죠. 가르라 이거예요. 지팡이를 들고 말이죠. 그 홍해에다가 지팡이를 들이며 내밀라 이거예요. 바다가 갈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 모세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순종했다는 거 아니에요. 지팡이를 들고 말이죠. 홍해 바다를 딱 가리키고 말이죠. 기도했더니 그 물이 말이죠. 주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역사로 좌우로 말이죠. 물이 말이죠. 다 쌓이면서 맨 땅을 걸어가듯이 홍해를 걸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거 기술 동원해서 뭐 동원해 뭐 그거요 하세월이에요 하세월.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로 그 물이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걸 봐라 이거예요. 이 믿음의 파워라는 거예요. 믿음의 파워. 여러분 여기 서울역에서 예배드리는 수많은 종들이 와서 외치는데 괜히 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뭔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수백 년 수천 년 할 수 없는 문제도 말이죠.
믿는 순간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나온 수많은 사람들의 문제, 질병, 귀신 들린 문제 등등 아무리 시간이 든다 해도, 아무리 많은 비용이 든다 해도, 아무리 많은 사람이 노력한다고 해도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믿음으로 해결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삭개오, 여리고에 사는 삭개오가 나타납니다. 삭개오는요, 세리장으로서 부자됐어요. 뭐 로마 밑에서 말이죠. 적당히 세금 주고 적당히 입맛 벗겨서 부자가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안 봐도 비디오야. 그 사람 다 싫어해요. 그 사람만 나타나면 아이고야 저 부자 저 저 저 저 이 삭개오 등장이라고 다 도망가고 아는 척도 안 했을 거예요. 굉장히 외롭겠죠. 삶의 의미도 없었겠죠. 아, 그런데 그 여리고에 살고 있는 삭개오의 그 부근에 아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이 말이죠. 수많은 사람과 가다가 삭개오가 아 예수님을 좀 만나야 되겠는데, 왜냐면은요, 삭개오를 만나줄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삭개오가 나름대로 말이죠, 변화를 받아서 새롭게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뭐 자기가 너무 외롭고 왕따를 당하니까. 그런데 여러분요, 그것이 삭개오를 변화시킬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거예요. 어느 인간이 와서 삭개오를 말이죠, 잘못을 말이죠, 지적하고 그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들 솔직히요, 예수를 믿는 사람도 그렇고 안 믿는 사람 그렇고요. 여러분 누가 잔소리한다고 여러분 변화 받을 수 있겠어요? 천만의 말씀이죠. 아, 내가 누군데 누구 얘기를 듣고 교회를 다니고 내가 당신 얘기를 듣고 내가 뭐 착한 사람이야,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데 누구 말 때문에 변화를 받고 그 얘기를 저, 저 받아들여서 변화를 받습니까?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아, 우리가 누구 잔소리를 듣고 말이죠, 뭐 변화를 받 그런 거 없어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부인이 잔소리해도 부인 잔소리하는데 여러분 들어먹었어요? 사람이요, 그 누가 얘기해도 변화 안 받습니다. 아, 내가 누군데 네 얘기를 듣고 얼마나 우리가 나름대로 자존심이 있고 말이죠, 내 생각이 있고 그런데 누구 얘기 때문에 내가 말이야 인생을 뭐 주, 생각하는 모든 것을 뭐 새롭게 한다, 그런 거 없어요. 불가능해요. 사람을 바뀐다는 거는요. 더군다나 삭개오 이 양반은요, 그렇게 왕따를 당하고 말이에요, 예? 그런 속에서도 마음으로 좀 변화를 받고 싶은데 삭개오를 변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 예수님께서 삭개오 살고 있는 여리고 성에 어? 저, 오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 듣고 말이죠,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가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지나가는 걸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하고 말이죠, 삭개오가 눈이 딱 마주친 순간 그 이면의 그 마음의 그런 걸 알았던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니까 당장 오늘 말이에요, 어? 내려오라 이게요. 오늘 내가 내 집에 유하여 하겠다 이게. 삭개오의 간절한 마음을 보고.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그렇게 오랜 시간 하루 주무신 것도 아니에요. 모르기라도 식사하면서 대화를 나누셨던 거예요. 그냥 몇 시간 정도 있었을까? 한두 시간 계셨을까? 여러분요, 그렇게 삭개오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인간이 천하에 없었는데, 아, 예수님께서 말씀 몇 마디 이게 대화하고 하고 식사를 하고 나서요, 삭개오가요 전격적으로 전격적으로 변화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 예수님이 고백하는 걸 보래요. 재산의 절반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 이게요. 그리고 잘못 빼앗은 거 있으면 내가 네 배나 어, 갑절로 해서 쳐서 내가 주겠나이다. 여러분, 삭개오를 누가 변화시켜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십 년 동안 뭐 도덕적으로 훈련시켜서 변화된다? 오십 년, 백 년, 백 년 도덕적으로 훈련시켜 삭개오 변화 못해요. 그런 거를 예수님께서 마저 말씀을 전해 믿음을 전해주자 삭개오가 변화됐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어오면 믿음이 생길 때 여러분 전전제적으로 바뀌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 전전제적으로 바뀌어져요. 어느 누가 어느 누구 사람, 철학, 뭐 율법 변화시킬 수 없는 사람을요, 예수님의 말씀이 말이죠, 들어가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변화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수백 년 그 사람을 말이죠, 인간을 말이죠, 변화시킬 수 없는 것도 믿음 한마디로 말이죠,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말이죠, 이렇게 말이죠, 수백 년의 세월을, 수천 년의 세월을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요, 영혼의 구원은 더더군다나 시간 갖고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영혼의 구원은요, 인간적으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수백 년 수천 년 가도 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 아무리 의로운 행위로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세월을 산다고 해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인이 돼서 그렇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스스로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의 한계예요. 자, 로마서 여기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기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무리 율법으로 수천 년 만에 의롭게 산다고 해도 될 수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의롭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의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많은 세월을 이기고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로마서 여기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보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비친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될 수 없는 일이기에 은혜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자, 저 따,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짐들을 주님께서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이 일 년, 십 년, 백 년, 천 년 뒤 세월이 흘러도 해결할 수 없는 영혼육간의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백 년이 걸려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혼육간의 모든 문제, 사람이 수백 년 수천 년 세워도 해결할 수 없는 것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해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좌편 우편 강도가 있었대지 않아요. 좌편 우편 강도가 있는데 그 한편 강도는 말해 예수를 끝까지 저주합니다. 어? 근데 한편 강도가 하나 보니까 예수님이 보통 분이 아니란 걸 나중에 깨달아요. 그러니까 말이죠. 어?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 아유 예수님, 당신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좀 생각해 달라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렇게 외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한편 강도의 얘기를 듣고 오늘 내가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요, 이 한편 강도요 정말 수십 년의 세월 동안 말이야 엉망 개판으로 살았어요. 행위로 도대체 말이죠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도 십자가상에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믿는 순간이 이 사람의 허송세월로 살았던 수십 년을 이기고 그 믿음을 보시고 오늘 내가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구원의 축복의 소리를 들어대는 거 아니에요. 결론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믿음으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영혼 육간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믿으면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 문제를 내 힘으로 풀려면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일 년, 십 년, 백 년의 그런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순간이 백 년을 이긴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십칠 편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순간이 백 년을 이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말씀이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에게 그대로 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